자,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보시다시피 조금 흐름이 나와주면 진입을 해보려고 했는데, 12월 22일 금요일인데 진폭이 너무 적게 나오네요. 지금 오늘 뭐 저가하고 고가를 따져봐도 133틱밖에 나오지 않았어요. 계속 저가를 조금 더 깼으면 좋겠는데 살짝 살짝 깨는 거는 방향을 바꿀 수 있다라고 그랬죠. 그럼 결국 박스 안으로 또 들어간다라는 뜻인데, 저가도 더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했던 부분인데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박스 안에 또 다시 방향을 바꿔서 결국은 박스 안에 갈 것 같아요. 뭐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 크리스마스 월요일날 크리스마스죠. 월요일까지, 26일까지 휴무죠, 항생이. 휴무를 가지고 연휴 잘 보내시고 연휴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진입하지 못하고 마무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주말 연휴 잘 보내시고 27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